우리는 먹는다. 고로 죽는다. 초콜릿과 시럽이 얹어진 각종 도넛 위로 하얀 가루가 눈처럼 떨어지고 뒤이어 화면에 자막이 흐른다. 내일부터 다이어트를 하신다면 오늘 마지막으로 땡땡 도넛을 즐기세요. 오래된 도넛 광고의 한 장면이다. 형형색색의 시럽으로 뒤덮인 도넛을 배경으로 쏟아지는 하얀 가루는 설탕이다. 뇌 속에서는 땡땡땡 격렬하게 종이 울리고 손은 전화기로 간다. 바로 도넛을 주문한다. 방금 전 저녁을 먹었지만 에너지원으로 당분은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에 인류는 고대로부터 본능적으로 단맛을 선호했고 꿀, 과일, 뿌리식물 등으로부터 당분을 섭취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인도, 중국 등에서는 사탕수수, 대추야자 등에서 단맛을 섭취했는데 오늘날의 설탕의 기원은 기원전 500년경 고대 인도에서 사탕수수를 끓여 당밀을 제거해 만든 고체 설탕 샤르카라로 알려져 있다. 이 기술은 페르시아, 중동을 거쳐 유럽으로 전파되었고 중세 유럽에 와서 설탕은 향신료처럼 귀족의 전유물로 사치품이 되었다. 15세기 대항해 시대 이후 설탕에 매료된 유럽은 카리브해와 남미에 사탕수수 플랜테이션을 세우고 아프리카인들을 노예로 삼아 대량 생산 체제를 만들었고 바야흐로 설탕은 인류 역사 속의 자본주의적 상품이자 식민주의의 상징 중 하나가 되었다. 18, 19세기 산업혁명을 거치며 기술 발전으로 본격 대량 생산되기 시작한 정제설탕은 빵, 과자, 청량음료 등 오늘날 거의 모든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에 포함되어 전 인류의 입맛을 지배하고 있다. 정제설탕이 거의 대부분의 가공식품 생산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단지 단맛뿐만이 아니다. 백설탕은 제조 과정에서 자당 외에도 포도당, 아미노산, 미량 성분 등이 포함된 당밀을 제거하여 거의 99.9%의 순수한 자당만 남긴 것이다. 이 순도 높은 자당은 식품을 제조할 때 화학적 안정성, 용해성, 가공성을 높이며 특히 미생물을 자라지 못하게 해 저장성과 보존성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오늘날 가공식품 제조의 표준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정제설탕은 당장 비만, 제2형 당뇨병, 심혈관질환 등 각종 질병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생태계를 파괴하며 기후위기에도 직접적 영향을 미쳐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다. 대규모 사탕수수 플랜트로 시작해 오늘날 옥수수 기반의 고과당 산업은 옥수수 대량 재배를 위해 열대우림을 훼손하고 단일 작물 생태계를 파괴하며 인간뿐만이 아니라 지구의 미래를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다. 태초부터 자연이 주는 먹을거리는 그것을 먹는 모든 동식물의 생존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며 그 필요에 따라 각각이 먹을 수 있는 환경과 질서로 자연 그대로 주어졌다. 그 환경과 질서를 파괴하는 것은 안타깝게도 오로지 인간뿐이다. 더 늦지 않게 원래 자연이 준 감각으로 돌아가기를 시도해야 한다.
대안은 있다. 자연적인 단맛에 대한 재학습과 함께 정서적 식습관을 조명하고 전통적인 단맛 섭취 방법을 다시 살려내거나 확대할 수 있다. 단맛에 대한 철학과 문화의 변화를 시도해야 한다. 정제설탕이 인류사를 변화시켰다면 또 다른 변화도 가능할 것이다. 연구에 따르면 사양꿀 생산을 위해 설탕을 먹인 꿀벌의 경우 뇌의 활동성, 탐색 본능, 학습 능력이 현저히 저하된다고 한다. 인간이 정제설탕의 맛에 길들여져 건강, 미각, 자율성을 잃는 것과 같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해야 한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먹고 있습니까?